안녕하세요. 스테디 라이프 컴퍼니 전보성입니다. 오늘은 조금 새로운 포맷을 준비해봤는데요. 스테디 라이프라는 채널 자체가 우리 옷을 근간으로 우리와 함께 취향을 공유하는 취향 공동체라는 생각을 가지고 항상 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롭게 준비한 컨텐츠는요, 스테디 피플이라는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저와 성길 PD님이 굉장히 좋아하고 즐겨 듣고 있는 음악을 만들어주신 남해의 초록빛을 담은 음악가 권월님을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너무나 잘 알지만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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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남해에서 음악을 만들고 가르치는 권월이라고 합니다. 방과 후 음악 가르치고 있고 공연도 남해에서 종종 하고 있고 앨범을 만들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쓰신 글을 봤는데 고등학교 때는 레슬링부 활동을 하다가 이제 방과 후에 피아노를 치기 시작하게 됐다고 하셨는데 음악을 그렇게 약간 우연하게 접하게 되신 건가요?
네. 아, 네. 네. 이제 원래 어렸을 때도 음악을 배웠긴 했는데, 근데 그거는 이제 모두가 배우는 약간 피아노 학원 가서 바이엘 치고 뭐 체르니 100번 치는 정도로 했었고, 크게 막 음악에 그런 건 없었는데, 근데 이제 저도 그때 교환학생에 가서 학교가 끝나면 시간이 많이 남더라고요.
네. 음,
시간이 많이 남아서 그 호스트 집에 제가 머물던 피아노가 이렇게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때 악보를 잘 못 읽을 때라 프린트해서 키 이름 하나씩 다 써가면서 그렇게 조금씩 재미로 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때 같이 살던 형이 음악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집에 CD가 되게 많았거든요.
음, 네.
영화음악 CD들이나 락 음악 CD들이 되게 많았는데 CD를 형한테 빌려서 그때 많이 들었어요. 뭐 지브리 음악이라든가 반지의 제왕 연주곡 그런 거 들으면서 저의 취향 같은 거를 좀 그때 처음 제대로 생긴 것 같아요.
음, 안 그래도 권월님의 정보를 찾기 전에 권월님 음악부터 들어봤을 때 느꼈던 감정이 뭔가 영화를 보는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네. 네네.
남산이나 서울, 신설동 같은 그 지명도 많이 쓰시고 따라오는 윤슬이나 겨울에 손톱 깎는 <laughs> 그런 제목과 음악에서 겹쳐지는 그런 걸 굉장히 느꼈는데 기사를 찾다 보니까 또 영화 음악 감독을 꿈꾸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겨울의 손톱깎이. <laughs> 네. 네네. 음, 네. 네. 이제 음악을 한다는 게 저는 이제 일찍 시작한 건 아니고 고2 때 해야겠다고 생각한 편이라 조금 벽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악을 한다는 건 어렸을 때부터 뭔가 두각을 나타내야 될 것 같다는 압박감이 다 자연스럽게 들잖아요.
그쵸.
근데 뭔가 음악 감독하면 그래도 좀 대중적인 느낌 있잖아요. 뭐 아예 작곡가 이러면은 타이틀이 되게 센 것 같은데 음악 감독하면 조금 열심히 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 뭔가 그런 친근함이 좀 있어서 음악 감독이라는 직업이 그래서 조금 쉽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뭔가 그때 그런 꿈을 꾸셔서 그런지 뭔가 음악들에 그런 것들이 담겨 있는 것 같아서 매칭이 굉장히 잘 됐습니다. 음악과 그때 권월님의 생각과 그리고 그 하사이시 조나 존 윌리엄스 같은, 한국에서도 그런 분이 <laughs> 나올 수 있지 않는가라는 바람도 들고요.
아, 네. 아, 네, 네. 되게 좋아요. 네. 아, <laughs>
뭔가 그럼 영국에서 유학하실 때는 좀 그쪽 계열로 공부를 하셨나요?
네. 그쵸. 이제 조금 클래식 작곡 이쪽으로 좀 관심이 있었어서 음악과를 들어갔어요. 골드스미스 대학교에.
네.
그래서 거기서 조금 다녀보면서 어떻게 관심사가 흘러가는지 좀 보자 그런 생각으로 음악과로 지원해서 들어가게 됐습니다.
저는 오늘 대화를 안 나눴으면은 그냥 어릴 때 영재였다가 <laughs> 유학 다녀온 그런 분이신 줄 알았어요.
아, 아, 네.
<laughs> 음악이 너무 좋아가지고
정반대입니다. 네.
훌륭하십니다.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권월님 인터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서울에서 음악 활동을 하시다가 남해로 가시게 됐잖아요.
네.
그 과정을 잿빛에서 초록빛으로 음악의 색이 변해가고 있고 그런 것 같다는 표현을 해주신 것 같은데, 제가 느끼기에도 그 전에 음악들이랑 온도 차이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아, 네. 음, 네. 음, 네.
환경의 차이와 그 시기의 차이가 개인적으로도 크게 다가오셨나요?
네, 느끼신 것처럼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크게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되게 많이 변했구나, 내가 남해 가고 나서. 서울에 있을 때는 공허하고 그리운 감정이 많았어요. 뭔가 항상 과거의 생활에 대해서 회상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냈던 첫 솔로 앨범도 다 과거에 대한 얘기거든요. 과거에 제가 살았던 곳에 대한 얘기인데, 서울에서는 과거에 대한 얘기에 제가 중점을 뒀다면 남해에서는 조금 현재에 중점을 두게 된 것 같아요. 이제 과거가 그립다기보다는 과거도 있었고, 근데 현재가 더 기대가 되고, 지금 나이 먹은 나의 모습도 충분히 좋고 인정하고, 그렇게 변한 게 큰 것 같아요. 좀 어떤 미래에 대한 어느 정도 기대감이라는 것도 생긴 것 같고, 현재가 만족스러우니까.
개인적으로는 이전 음악도 너무 멋지고 지금도 좋은데 뭔가 지금 들려주시는 권월님의 음악들이 다른 사람들은 들려주지 못하는 이야기가 아닌가라는 감정이 들어서 너무 이 음악을 저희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더 많은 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감정이 크게 들어서 이 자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스테디 라이프가 저희 채널 이름이잖아요.
네.
저는 스테디 라이프라는 말 속에 자기 일을 꾸준히 오랫동안 해가는 삶도 스테디 라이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제 권월님이 음악을 하는 삶을 지속적으로 계속 이어가시고 있잖아요.
네.
자기만의 방식으로.
네.
그런 권월님에게 음악이라는 일이 어떤 의미인지, 그런 음악이 다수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전달되고 싶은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뭐 이제 회사 얘기 잠깐 해주셨지만 저도 지속할 수 있는 음악의 힘이 필요하다고 느꼈어요.
네.
스테디에 관심을 갖게 되고 즐겨보게 되는 계기가 어쨌든 이 지속 가능한 옷에 중점을 많이 두시잖아요.
네.
그래서 일상이 있고 그 일상의 어떤 보조 수단으로서 좀 더 풍요롭게 해주는 수단으로서 옷을 보시는 것 같다라는 관점을 느꼈는데, 저도 일상을 풍요롭게 해주는 수단으로서 좀 음악을 보고 싶고요. 음악이 먼저가 아니라 사람이랑 일상이 먼저고 음악은 그 부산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싶어요. 저는 그 전에는 서울에 있을 때는 음악이 제일 먼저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남해 가고 나서 사람들과 이렇게 많이 만나고 나서는 아, 내 인생이 먼저 있어야 되는구나. 내 지속 가능한 인생이 있을 때 거기서 힘을 얻어서 영감을 얻어서 음악이 있구나. 그래서 저도 스테디 에브리웨어를 보면서 감명받았던 부분은 그 옷에 중점을 두기보다는 그 이전에 그걸 만드는 사람들의 생각과 그런 관점이라든가 일상의 소중함 같은 거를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부분이 그런 게 옷에 느껴져서, 근데 그게 제가 추구하는 음악의 방식이랑 비슷하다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악이 조금 제 일상을 지속해주는 어떤 수단인 것 같아요. 대표님 그래서 봤던 것 같은데 일의 격이라는 책 소개하시면서 자기를 긍정하는 수단이다 이런 얘기 하셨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네. 네. 아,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저도 음악이란 걸 하면서 제 자신을 긍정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넓은 세상에서 되게 작은데 제 자신은 제 역할을 찾아가는 수단. 그래서 뭔가 제 음악을 들으시는 분들도 제 음악을 들으면서 일상이 조금 더 풍요로워졌으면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화려한 것도 멋있지만 이런 일상적인 잔잔함도 충분히 멋있을 수 있다. 뭔가 그런 감사함, 일상의 감사함 같은 게 듣는 분들이 느꼈으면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안 그래도 권월님 인터뷰에서 그런 대목을 봤는데, 남해에서 3년차가 되는 시점에서 풍경 속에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다고 말씀하시면서 살아야 되는 이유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이쁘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기 위해서 살아가는 거구나 라는 말씀이 저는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러면서 보통 사람들을 위한 음악을 하고 싶다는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도 영상에서는 담은 적이 없는데 저희가 저희 회사 사명으로 좀 삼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존중받는 보통의 삶이라고 저희끼리 이야기를 나눴거든요.
음, 음, 어,
보통의 삶이 충분히 아름답다는 거를 저희도 좀 간직하고 나누고 싶은데 그런 면에서 또 권월님이랑 생각이 좀 맞닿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좋았습니다.
아, 아,
<laughs> 실제로 저는 권월님의 음악을 들으면서 제 일상을 조금 더 긍정할 수 있는 부분을 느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권월님의 아침 음악이 생각이 나고 BGM으로 깔아주세요.
네, 음,
<laughs> 그리고 이제 서울에서의 출근길에 그 권월님의 서울 음악이 생각이 나고, 윤슬을 보면 따라오는 윤슬이 생각나듯이 뭔가 권월님의 음악을 들음으로써 일상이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서 저는 그게 너무 좋았습니다.
음,
그리고 분명히 저는 다분히 대중적이기 때문에 또 많은 사람들이 동일한 감정을 느끼시지 않을까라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권월님의 이야기를 전체적으로 이제 찾아봤을 때 서울과 남해 생활의 대비가 저는 명확하게 잿빛과 초록빛, 우울한 감정에서 연대의 감정, 위안, 공동체 생활의 중요성, 이런 의식의 전환 같은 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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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해 생활과 긍정적인 변화에 대해서 좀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저도 남해를 처음에 이렇게 깊은 어떤 철학이 있어서 갔다기보다는 진짜 단순히 풍경이 너무 예뻐서 바다 앞에 사는 어떤 저만의 꿈이 있었어서 단순한 생각에 처음에 가서 살았던 거거든요. 그냥 바다를 보는 것만으로 나는 행복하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했던 건데, 물론 이제 바다를 보는 것도 크게 작용을 했어요. 제 정신 건강과 어떤 가치관의 변화에 큰 영향을 미쳤고, 이렇게 3년 이상 살다 보니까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근데 그게 오히려 바다에서 느껴지는 그 영향보다 더 크다고 가끔씩 느끼거든요. 저는 평생 아파트 이외의 그런 주거 환경에서 살아본 적이 없고, 공동체라든가 소속감이라든가 그런 걸 별로 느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사회에서도 누군가와 연대하고 유대감을 느낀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소중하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줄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몰랐던 건 이제 어쨌든 거기 살면 제가 좋든 싫든 어울려야 돼요. 왜냐면은 정보가 일단 없어요. 남해는 온라인 정보가 없기 때문에 집을 구하는 것부터 그런 게 다 거의 오프라인으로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아름아름 소개를 통해서 가게가 문을 닫는 정보도 없어요. 온라인에 써있긴 한데 그거 다 <laughs> 자기 마음대로 해요. <laughs> 그러니까 어떤 그런 사소한 것부터 중요한 집 구하는 정보까지 모든 게 다 사람 대 사람 오프라인으로 말해서 말로 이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생존을 위해서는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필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어른들과 부수적인 좋은 영향들을 저는 많이 느꼈거든요.
마을에서 음악가가 아니어도 거기 산다는 주민이라는 이유만으로 저는 되게 환영받고 있어요. 거기는 이제 어른들이 많으시고 청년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laughs> 그냥 제가 어디 식당에 가도 되게 항상 이렇게 신기하게 맞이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먹을 거 막 가지 이런 거 재배하신 거 주시고 뭐 고구마 <laughs> 주시고 시금치 주시고 막 뭉텅이를 이렇게 주시거든요.
따뜻하네요.
그런 호의를 느껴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살면서.
<laughs>
근데 저는 항상 제가 잘나야 그런 호의를 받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지 않으면 저를 차갑게 대하는 건 당연한 거다. 내가 뭘 잘났는데 사람들한테 호의를 받을 권리가 있을까? 근데 남해 있으면서 아, 꼭 성공하지 않아도 되겠다. 아, 내가 성공하고 싶었던 게 어떤 돈이나 명예보다 사실 사람들의 호의였구나. 난 그 사람들의 친절함이 그리웠던 거구나. 저희가 어릴 때는 누구나 저희한테 친절하잖아요. 근데 그런 친절함이 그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친절함을 공동체 안에서 느끼면서 저의 청년으로서의 역할이 생기면서 그 역할을 수행하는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호의를 받고 있고, 그럼으로써 어떤 자존감이 올라가면서 필요 이상으로 저한테 무리하는 그런 노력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한테 돋보이려고 더 필요 이상으로 저를 막 소진시키는 그런 노력을 안 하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균형이 맞아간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여유와 따뜻함이 음악에서도 묻어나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아, 맞습니다.
네. 진짜 제가 저희 채널에서 말하고 싶은 메시지도 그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도 다분히 개인주의적인 성격이었었고 그 근간으로 돈에 대한 결핍도 있고 해서 이제 혼자서 사업을 막 일으키고 했는데 결국에는 필요하게 된 거는 회사를 하면서 저는 오히려 그런 감정을 느끼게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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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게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너무 미약하고 연대라는 중요한 감정이 우리한테 필요한 거구나. 회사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사회 속의 작은 공동체잖아요. 그래서 사회에서는 성과주의적이고 능력주의적인 생각이 만연하더라도 여기에서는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방식으로 살아가자라는 생각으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권월님께서 말하는 가치가 제가 정말 지지하는 이런 시류일수록 뭔가 공동체의 가치가 조금 더 필요하고 인지하고 살아가는 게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좀 필요한 거 아닌가라는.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스테디 에브리웨어 그 컨텐츠가 좋았던 게 단순히 옷 얘기가 아니어서 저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어떤 사람 사는 얘기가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옷 전에 사람이 있다는 느낌이 전 받았거든요. 그 어떤 대표님과 직원분들 간에 교류하면서 연대하는 모습, 서로 이렇게 존중하면서 서로 취향을 공유하는 모습이 되게 서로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다. 단순히 대표님과 직원 그 이상으로서 어떤 사람 대 사람으로서 서로 교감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모습이 저도 더 이렇게 지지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뭔가 여러모로 좋아하는 음악가 분과 이렇게 생각을 나눠볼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아,
저희가 오늘 이 인터뷰를 끝내는 게 아니라 12월에 구독자분들과 권월님과의 함께하는 자리를 마련해보기로 했잖아요.
네.
그래서 list up을 해주셨는데 할머니의 흙부터 이렇게 여러 곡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애틋한 감정을 느끼게 된 곡이 있으신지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제가 저 혼자서 얘기해도 뭔가 재밌게 얘기하는 곡이 걸어다니는 물고기 도감이라는 곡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제가 피아노 레슨 해주던 친구거든요, 남해에서. 근데 연습은 잘 안 해와요. 피아노 치는 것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 <laughs> 근데 이제 그 친구는 대신 낚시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되게 부러웠거든요. 왜냐면 제가 초등학교 이렇게 4학년 때는 취미라고 하면 이제 친구들이랑 PC방 가고 이렇게 닌텐도 뭐 이렇게 조그만 거 하는 그런 거밖에 없었는데 좀 부러웠어요. 좀 물고기 종류도 너무 많이 알고 그래서 그런 게 마냥 부럽다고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루는 제가 학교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데 해변을 걸으면서 이렇게 돌아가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저랑 마주쳤는데 인사를 되게 건성으로 하고 막 어디론가 뛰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보니까 그 낚싯대를 들고 낚시 포인트로 막 뛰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신나서 자기가 빨리 가야 돼서. 근데 그 뒷모습을 봤는데 되게 부럽고 행복해 보였어요. 아, 저 나이에 정말 저렇게 야외에서 자연과 벗삼아서 자기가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게 진짜 부럽다. 나중에 컸을 때 그런 추억들과 감성들이 얼마나 큰 재산이 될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제 걸어다니는 물고기 도감이라는 곡을 썼습니다.
맞아요. 또 걸어다니는 물고기 도감을 들으면 또 다르게 들릴 것 같네요. 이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 공연 이야기를 조금 해보고 이제 마무리를 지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저희가 이제 12월 21일 날 권월님의 작은 공연을 2층 매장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 10분을 추첨해서 동반 1인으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저희를 봐주시고 함께 해주고 계신 분들에게 드리는 연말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따뜻한 연말을 보내실 수 있게끔 영상으로도 잘 담아보고 좋은 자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공연에 앞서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고 싶은 얘기. 아, 예. 스테디 에브리웨어가 추구하시는 방향이나 가치관 이런 거를 저는 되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좋은 방향을 추구하고 계시는 브랜드를 꾸준히 오랫동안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음악도 종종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12월 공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